인권 씨한테 신이 보내준 선물 같은 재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난 이건 진짜 정말 나는 신께서 잘 주신 것 같아, 이런 거.
제 외모? 이런 웃기겠죠. <laughs>
안 웃깁니다!
예. 아니 뭐 배우가 될 수 있는 이런 예, 그런 뭐랄까.
음,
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딱 정착돼서 안 살고 뭐 여기저기 다양한 환경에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뭐 눈치도 보고 살았던 것 같기도 하고 한데 그런 것 때문에 뭐 이렇게 모습이 변화 가능한 거, 이렇게 뚝심 있게 지켜왔던 정체성이 좀 없던 게 좀 고마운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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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게. 예.
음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인권 씨를 이렇게 보면은 늘 다른 사람들 얘기에 이렇게 귀를 기울이실 줄 알고 타인의 예를 들면 아픔에 대해서도 공감할 줄 아는 대단히 소중하고 위대한 능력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어떻게 연습합니까?
아니요, 제가 뭐 많이 글쎄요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뭐, 예.
에이, 왜 그러세요? 늘 이렇게 겸손하고 다른 사람 먼저 배려하고 뭐 이런 것들은 물론 인권 씨의 인격일 텐데 그런 거는 수양을 통해서 하십니까? 아니면 원래 천성이 좀 그러신 편입니까?
아니, 경험상 제가 욕심 부리고 좀 멋대로 하면 좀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리거나 괴로워졌던 것 같아요.
어,
그게 계속 반복되니까. 예.
진짜 중요한 말이거든요. 맞아요, 맞아요. 자, 영화 신이 보낸 사람, 특별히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으신지요? 이 영화를 통해서 관객들이 어떤 것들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까?
때마침 요즘 뭐 이렇게 통일 문제, 북한 인권 문제가 이렇게 막 화두에 오르면서 이게 이제 개봉이 좀 늦춰진 케이스거든요. 근데 요 시기에 또 개봉을 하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가 아이들한테 물려줄 나라가 통일된 나라라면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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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영화를 통해서 뭐 이 영화를 본다고 다 준비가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이제 마음이 열리는 계기.
음, 음,
저도 이 영화를 외면하고 싶었지만 함으로써 지금 그렇게 뭐 즐겁고 뭐 그 2시간 동안 너무 행복하고 이러진 않지만 우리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, 네.
한 이유는, 뭔가 자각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.